파파레오입니다. 오늘은 맥북 프로에서 부트캠프를 이용해서 윈도우 텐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윈도우, 보통 윈도우 텐을 설치할 때는 씨디롬이라든지 유에스비에 윈도우 텐 설치 시스템 파일을 이제 뭐죠? 저장을 해두고 유에스비라든지 씨디롬을 꼽고서 먼저 부팅을 인식시켜줘서 설치할 수 있게 많이들 설치를 하시는데요. 이 애플, 음, 맥북 같은 경우에는, 음, 오에스 자체에서 부트캠프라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트캠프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이제 윈도우 텐으로 이제 혼합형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라도 이제 윈도우 텐이 필요 없을 때 이, 이, 이 부트캠프 내에서 또 삭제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예전에 사용했던 뭐 가상 머신 같은 경우를 사용, 써서 굳이 뭐 시스템을 같이 이제 혼용으로 이제 같이 사용을 할 필요 없이 이제 단독으로 윈도우 텐을 사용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음, 그 유에스비를 먼저 만들어야 되거든요. 유에스비는 십육 기가 이상의 그 용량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 팔 기가 이상의 그 파일이라든지 그런 시스템 파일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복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십육 기가, 십육 기가 또는 이상의 유에스비 메모리 스틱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모리 스틱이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Launchpad 클릭을 하시고요. 그래서 오더 클릭을 하시면 부트캠프 지원이라고 이제 있습니다. 부트캠프 지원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소개 창이 뜨게 되고요. 계속 두 가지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예 윈도우 텐을 단독으로 쓰게끔 하겠다. 그러면은 기존의 맥오에스를 삭제를 하겠다라고 하면 요거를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나는 부트캠프에서 설치를 하고 나중에라도 부트캠프에 또 삭제를 할 수, 하겠다라고 하시면 체크를 하시고요. 그럼 계속을 누르시면 어, 중요한 건 윈도우 텐 아이오, 아이에스오 파일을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 두셔야 되는데, 해당 사항은 음, 사파리를 기준으로 하고요. 크롬을 기준으로 해볼게요. 크롬 기준으로 했을 때 브라우저를 여시고요. 윈도우 윈 텐 아이에스오라고만 치시면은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해주는 유알엘이 나타나게 됩니다. 클릭을 하시고요. 그럼 여기서 디스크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는데요. 버전을 잠시만요. 버전 선택해서 윈도우 텐으로 선택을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여기서 언어 선택이 나오죠. 언어 선택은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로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한국어, 한국어로 하시면 되겠죠. 없을 경우에 쭉 내려다 보시면 한국어 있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네, 여기서 음, 삼십이 비트가 있고 육십사 비트가 있어요. 삼십이 비트로 다운을 받을 경우에는 지금 사용하는 사용자의 메모리, 이 그러니까 이 랩탑의 메모리가 사 기가 이하일 경우에 삼십이 비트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사 기가 이상이다라고 하면 육십사 비트를 다운로드해서 이제 아이에스오 파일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를 클릭해서 이제 자신에게 맞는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시간은 많이 걸려요. 물론 네트워크 환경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빨리 끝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 된 아이에스오 파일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상 디스크 유에스비 꽂혀 있는 유에스비 대상 디스크가 나타나게 됩니다. 계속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스로 유에스비를 포맷을 해주고요. 포맷과 동시에 스스로 그 부팅에 관련된 파일들을 복사를 해주게 됩니다. 손댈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이 복사가 다 끝나고 난 뒤에 그 파티션 공간을 어떻게 하겠냐, 이제 그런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 복사, 파일 복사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에스 버전에 따라서 부트캠프가 지원되는 방식은 거의 동일할 겁니다. 물론 약간의 차이는 날 수는 있겠지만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파일 복사가 완료되고 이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윈도우즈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이십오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테스트하기 위해서 앞전에 한번 동일한 작업을 한번 했었는데요. 아마 그때 만들어진 파일이 이 저장이 되지 않고 유에스비로 바로 이제 그 복사가 되고 삭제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애플은 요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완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벌써 윈도우 지원 소프트웨어 저장 중 삼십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 걸리네요. 원래 유에스비로 직접 그 윈도우에서 부팅 디스크를 만들 때는 보통 뭐 수분 내에 그 만들어지거든요. 뭐 빠르면 오 분 정도, 뭐 늦어도 십 분 안에 다 만들어지는데, 부트캠프에서 이제 지원해 주는 걸로 만들려고 하니까 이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까지 해야 되게 이제 만들어져 있어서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는 다 된 듯 하고요. 실제로 저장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예상 시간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 분 남음으로 나와 있지만 벌써 삼 분이 지났습니다. 네, 또 그렇게 삼 분이 또 흘렀습니다. 아, 정말 속 터지네요. 너무 느립니다. 네, 그렇게 또 이 분이 흘렀습니다. 근데 메시지가 하나가 나왔어요. 부트캠프 윈도우 지원 소프트웨어 버전 육일삼육이라는 메시지가 지금 찍혀 있습니다. 설치를 시작한 지 오십 분이 흘렀습니다. 근데 아직도 완료가 안 됐고요. 반은 그래도 좀 많이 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드디어 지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후에 이제 저장하는 부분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제 그게 끝나고 나니까 이제 팝업 창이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윈도우 크기를 얼만큼 지정을 할 것이냐라고 이제 이렇게 지, 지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아마 오십 대 오십으로 이제 하실 텐데요. 이 부분은 맥오에스 사용할 영역이고 이 부분은 이제 윈도우 사용할 영역인데, 저는 윈도우를 뭐 굳이 크게 사용하진 않을 거니까 예, 이 정도만 해서 설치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디스크 파티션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progress bar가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지금 이, 이 유에스비 부팅 디스크를 하나 만드는데 지금까지 한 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창에서 작업이 완료되고 나서 자동으로 화면이 꺼졌습니다. 꺼지고 재부팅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때부터는 이제 설치된 유에스비를 통해서, 어, 윈도우 텐으로 넘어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윈도우 창 로고가 이제 나타나고요. 어, 윈도우 처음 설치할 때 나오는 로고죠. 이, 이때부터는 이제 유에스비에 윈도우 텐 설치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설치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특별할 건 없지만, 음, 새로 설치할 때 파티션을 이제 잡아주는 부분에서, 음, 한번 그 새로 포맷을 해야 될 그 필요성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그대로 해도 무방할 것 같긴 한데 저는 새롭게 포맷을 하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할 때 많이 보시게 되는 회전하는 이제 요 부분이 나타나게 되죠. 설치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왔고요. 어, 이, 아, 기존에 제가 블루투스 아예 지금 마우스를 연결해 놨는데, 어, 부트캠프를 이용해서 여기에 진입했을 때도, 어, 마우스가 사용이 돼요. 이건 괜찮네요. 그래서 처음에 설치 화면이 이제 나왔고요. 그대로 다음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정품 인증키가 있을 경우에 누르시면 되고, 없으시면 제품키 없음을 눌러서 다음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버전에서 어떤 걸 설치할지, 뭐 홈, 프로, 보통 홈이나 프로 둘 중에 하나를 하시겠죠? 저는 한번 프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관련 통지 및 사용 조건에 동의를 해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 세 번째 부트캠프라고 만들어져 있잖아요. 아, 요거는 뭐 특별히 파티션을 삭제하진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요대로, 요대로 해서 바로 다음으로 넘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파일 복사와 뭐 파일 설치 준비 중, 기능 설치, 업데이트까지 마무리를 하고 이제 설치가 완료될 되겠죠. 팔 퍼센트까지 파일 설치 준비 중이 완료가 됐습니다. 백 퍼센트까지 넘어가게 되면 기능 설치 중 넘어가고요. 기능 설치가 끝나면 업데이트 설치 중으로 이제 변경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시작하라는 창이 뜰 겁니다. 해당 작업까지는 윈도우 일반 본체에서 설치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네, 이제, 어, 다시 시작하라는 창이 떴습니다. 그럼 다시 시작을 진행하겠습니다. 보통 그 윈도우 텐을 설치할 때는 유에스비를 이때는 빼주거나 아니면 부팅 시퀀서를 좀 변경을 다시 해줘야 되는데, 아마 이제 맥북에서 부트캠프를 이용해서 설치하는 거는 아, 크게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자동으로 다시 켜졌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설치 파일들은 다 로드가 된 상태인 것 같고, 예, 실제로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예, 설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장치를 준비하는 중이라고 해서 이제 퍼센테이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까지 넘어가면, 음, 이제 거의 설치가 마무리 단계고요. 장치를 잡는 중에 화면에 한번 깜빡였습니다. 아마 이제 디스플레이 드라이버를 아마 잡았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선 다시 어두워지고 준비 중이란 메시지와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음, 맥북 프로에는 그 부트캠프에서 유에스비 만들었던 부팅 디스크가 그대로 꽂혀 있는 상태입니다. 일부러 빼지 않았고요. 예, 꽂아둔 상태에서 지금 그 처음에는 설치 그 환경으로 갔다가 이제 파-, 시스템 파일이라든지 이런, 음, 부분들이 다 복사가 되고 나서 업데이트까지 하고 다시 껐다 켜지면서 바로 이제 유에스비 인식을 하지 않고 바로 이제 설치된 부분으로 이제 넘어온 것 같습니다. 요, 요 부분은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보통은 음, 본체에 윈도우 텐을 설치할 때 유에스비 순서를 바꿔줘야 된다거나 이제 그런 불편함이 좀 많이 있는 걸 아실 텐데요. 굳이 맥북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음, 생각보다 준비 중 단계에서 좀 지체가 되는 기분이 듭니다. 예, 다시 준비 중 화면이 이제 꺼졌고요. 음, 제대로 넘어갔을까요? 음, 아이고, 꽤 에러 메시지가 나오네요. 장치에 충돌이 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아, 아마 그러면 이게 하드웨어가 음, 뭔가 충돌을 일으킨 것 같아요. 지금 제 맥북에는 음, 엠투 SATA 그 구육공 evo, 아, evo 삼성 거 그 NVMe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아답터를 제가 SATA 방식으로 아답터를 체결한 상태인데 아마 그 부분 때문에 그러면은 장치가 충돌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다른 아답터를 한번 교체를 해보고 음, 동일하게 계속 이제 문제 발생을 일으킵니다. 이건 참고를 하셔야 되겠네요.